안녕하세요. 정재면내과 신장내과 전문의 조윤주입니다. 사회생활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퇴근 후 밤에 투석을 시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재면내과에서는 월수금은 야간 투석으로 새벽 1시까지, 화목토는 밤 11시까지 투석실이 열려 있습니다. 혈액투석을 하는 분들은 회당 4시간씩 주 3회 투석을 하는 것이 표준치료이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는데 제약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회사를 다니며 주 3회 4시간을 낮에 병원에 내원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 퇴근 후 투석을 받을 수 있는 야간 투석 병원이 필요합니다. 낮 시간에 여유가 없거나 이동시간 함께해야 하는 보호자와 시간대가 맞지 않는 경우 급한 사정으로 평소 투석 스케줄에 내원하지 못하는 환자분들에게 밤에 하는 야간 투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투석의 원리와 방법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장단점이라기보다는 개인의 생활 양식에 맞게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평소 투석실을 선택하는 기준 외에도 특히 야간 투석을 할 경우 고려해야 할 상황은 첫째, 밤에 내원하려면 우선 교통과 주차가 편해야 하며, 둘째, 특히 야간에 발생하는 응급상황에 대처가 가능한 신장내과 전문의와 경험이 풍부한 투석 전문 간호사가 있는 투석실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재면내과의 신장내과 전문의 조윤주였습니다.